쓰레기나 좀 치울까요?
이게 이렇게 터지지 않았는데? <laughs> 이상하다. 이게 이렇게 터지지 않았는데 말이야. 내가 루트를 잘못 찍었나?
청소 도구는 없으려나요?
이러지 않았는데?
이런 건 비우고
이걸 씨발 어딜 갈 수가 없네 그냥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잠깐 청소 좀 할게요.
정말 자연스럽게 1일차 밤인 줄 알았어 순간.
버리면 결국 어라? 여긴 치워야 안 혼나려나? 로봇 청소기 같은 건 없으려나? 거기는 더블 L입니다. 거기는 싹 쓱싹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따끔해요.
어라? 여긴 한국이야?
톤파?
이번엔 내 전문이니까 뭐든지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잘 안 지워지는데 말이야. 더블 L입니다.
이러다가 아델라가 먹겠다. 아, 성당 텔 탔다.
기도하는 공간이니까 깨끗하면 좋지 않을까요? 더블 L. 치워야 안 혼나려나? 잠깐 청소 좀 할게요.
심각하게 안 보이는데? 퀴노하? 이걸 빌드업을 이렇게 해놨다고?
누구보다 깨끗하게 치울 수 있겠어요?
이렇게 낄까?
어라라.
나 하나 잡긴 해야 되는데 지금. 아, 발소리 다 들리네 그냥.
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어려운 좀.
깜짝
신발 장사하는데 이거?
미안, 미안, 미안.
이 금강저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.
일이라서 말이야.
루크한테. 아, 공장 붕대 안 뜨지? 아, 공장 붕대 생각하고 오토암즈 얘기한 건데. 나도 매그존은 가기 싫거든, 친구야.
청소를 부르셨나요?
너 나랑 해야겠다. Q, 첫 Q 빗나가잖아? 바로 죽어. 진짜.
깜짝 상자 있겠죠?
Q에 모든 게 달렸어. 아래쪽에 있죠.
어우, 기계들이 잔뜩 있었던 것 같죠?
이러면 반은 먹고 들어간다.
저만 믿고 트러블 캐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와, 이게 벽궁이야?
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기름이랑 약품이 필요한데. 아, 조금 쉬었다 마저 할게요. 아, 뭔데?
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저만 믿으세요. 뭐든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, 진짜 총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Good? 아, 이거 재밌다. 금강저 기신. 아, 스킨. 아니, 물을 먹자고. 아니, 뭐하냐, 진짜? 물 먹자 해놓고, 씨, 빵을 처먹고 있어.
영리한 조치네요. 사람이 많았던 만큼 쓰레기도
금붕어야, 금붕어. 어, 나 접착제가?
청소부를 부르셨나요?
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.
아니군요.
아, 접착제 체크 안 했다. 미안, 어.
여기 있
<clears throat> 접착제랑 꽃? 먹기 힘든 거 참 많다.
꽤 좋은 동네였던 모양인걸요.
루크 기본 체력이 원래 이렇게 높았나?
아, <laughs> 삐걱거리는 소리가 요란한걸요.
왜 볼 때마다 왜 이렇게 체력이 높은 거 같지?
이거면 충분하죠.
연못에선 먹기 힘든데, 꽃.
지저분해 보이는걸요?
숲.
편하게 청소할 수 있겠어요?
아, 근데 연못 가자.
깜짝 아니겠죠? 이거면 충분하죠.
그냥 무기 숙련도 쌓는다 생각하고 쓸까?
깔끔한 처리가 이런 걸 엄숙한
마법소녀냐 금강저냐 고민이 되는구만.
청소부를 부르셨나요?
금강저가 또 맛있어. 나 진화를 너무 못했다.
뭐든지 치워드립니다.
아, 이게?
더블 L입니다.
아, 이게?
<laughs> 청소를 안 해도 깔끔한 곳이네요.
아니 뭐 씨발 그걸로 싸우게? 아, 너무 건방진 거 아니니? 얘야?
더블 L, 더블 L입니다. 여기가 더러운데? 쓱싹?
맞췄어. 쿨 돌리고 갈 거야. 더블 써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청소할 시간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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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윌슨 화났다.
뭐가 바뀌나?
아니 저번 건 대체 뭐냐고. <laughs>
그런데
아무리 봐도 금강저가 더 나은 것 같아. 내가 기신 때문에 <clears throat> 금강저를 쓸 수밖에 없는 구조야.
미안 미안. 일이라서 말이야.
오? 사실 무난한 건 오토함즈일 것 같긴 해.
업그레이드된 청소부란
아씨, 여기서 싸워야 돼?
더러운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아우 야 그만 좀 해. 이 주인 씨발 벌써 딴 게임 들어가서 지금 미필 준비하고 있겠다 야. 어우 야.
하면서 쓰레기나 좀 주울까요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거야 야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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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 때리지 마.
청소부를 부르셨나요?
사냥을 시작하지.
아씨. 아! 아! 어! 어! 얘가 어느새 치진 않을까? 어우, 1130.
뭐든지
아, 뭐야, 나 왜 보이고 있어? 이런 족버그 게임이네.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
아, 지금? 아,
지저분해 보이는걸요? 쓱싹 쓱싹.
들어가자.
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.
오호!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.
이 맛이야, 루크. 벽궁각 깔끔했다. 이거 왜 센 거임? 아니, 세니까. 금강저의 기사의 신주 이거 히트라니까. 물론 이게 <laughs> 플래티넘 게임이긴 한데.